<laughs> 열받게 했을 때 그냥 늑인으로 싹 쓸어버리죠. 늑인이 워낙 좋아서. 아따, 잘 싸운다. 다 죽었나? 시술사, 사술사, 예. 잠깐! 아, 왜 소환하고 그래? 야, 너 절로 가. 소환물은 전기 정령 아니면 냉기 정령까지는, 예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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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거시기 할 수 있죠. 아, 왜 저기 맞고 안 죽냐? 아니, 안 맞잖아. 아, 또 버그 걸렸어, 이 제기를. 버그 걸렸네. 버그가. 아, 나 노드라 냉기 잘 안 맞는데? 어허! 아. 자, 피하고, 때려봐. 아이, 마법으로 때리지 말고. 아따, <laughs> 나 노드라 냉기 잘 안 통한다, 야. 야, 잠깐만. 예, 냉기 마법에는 그래도 50% 저항이 있기 때문에 노드라서 잘 안 맞죠? 그렇죠. 이 모드의 재미는 그게 아닌가? 예. 자기가 게임을 만들어 간다는 느낌을 받는다는 거. 점점 모드를 깔수록 다른 세상의 게임이 되어 있는 스카이림을 볼 때마다 재미를 느끼죠. 그게 모드하는 재미지. 나중에 그 재미가 이제 끝까지 알게 되면 게임은 안 하고 모드질만 하다 게임 접죠. <laughs> 이것도 한번 깔아보고, 오, 이렇게 변하는구나. 이것도 한번 깔아보고, 오, 또 이렇게 변하는구나.
알뿌님, 뭐 하시다 왔어요? 어? 중간에 함정 있는데요? 네, 이빨 가는 소리 들리는 거 보니까 해골이야. 어허. 해골 설치를 여기는 대충 해놨구나. 해골 설치를, 함정 설치를, 해골 설치를. 아, 나 씨. 아, 근데 술 먹었을 때 샤워하면은 더 힘들지 않아요? 몸이 열이 나서 따뜻한 물로 하니까. 아이고, 뭐야? 찬물로 했어요? 아, 여자는 찬물로 하면 되게 안 좋지 않나? 괜찮아요? 여성분들은 찬물로 샤워하는 게 되게 안 좋지 않나요? 몸이 따뜻해야지 된다고 들었는데. 아이고. 아, 나 지금 전기마법 버그 걸려가지고 안 쏴져. 아유, 야, 뭐야, 야. 니네, 나 오래간만에 영웅들 나들이나 시켜줘야지. 싸워라. 싸워. 오, 진짜. 잘 싸운다. 얘 사술사네? 얘는 공격용이 아니에요. 방어용이지, 영웅들은. 잘 안 죽죠? 부스. 로사! 내가 하면 어때요? 내가 하면은 듣기 거북한가? 오! <laughs> 날리는 거 보면 되게 무서워.
<laughs> 힘 조절 좀. <laughs> 예, 그냥 막 벽을 뚫고 나갈 듯한 목소리로. 저게 한글로 저 용언을 한글로 번역하면은 날라가라 아닌가? 날라가라? 날라가라기보다 밀쳐내다? 여기로밖에 길이 없나? 뭐 말하시려다 마는 거예요? 내 욕하려고 그랬지? 농담이고요. 골절보다 온몸이 산산조각 나지 않을까? 밀리다가? 균형 잡고 힘있게 밀다? 정말 그런가? 아, 맞네. 균형 잡고 힘있게 밀다. <laughs> 균형 잡고 힘있게 밀다. 오우. 예, 장풍 지대로 맞았어요, 쟤. 저장하고요. 아, 저보고 추천할 만한 동영상을 제 방송, 영상 중에서. 야, 일어나봐. 보는 방법을 모르시는 건 아니죠? 너도 일어나. 어우, 함정이에요. 어우, 골로 갈 뻔했어. 얘 왜 이렇게 약하지? 이게 내가 드래곤본에서만 드러거를 상대했잖아요. 근데 드래곤본은 정말 강력한 애들이에요. 드래곤본 그 솔츠하임에서의 애들은 열쇠다. 정말 강력한 애들이기 때문에 거기에서 고생하다가 여기 오니까 쉬워 보이는 건가? 아, 그 대문 화면에 있잖아요. 대문에 그 뭐라고 뭐라고 여기 1편에 보면은 뭐라고 뭐라고 해놓은 거에 더보기 하면은 쭉 나오는데 밑으로 더보기 그 캐릭 뭐야 클릭하면 아, 전기 마법 안 되지 지금. 잠시만요. 자, 계속 가보도록 하는데, 그 넥서스라는 데가 어딘지 모르신다면, 넥서스는 스카이림 그 이외에 기타 여러가지 게임들에서 추가적인 모드라고 해야 되는 거죠. 깔 수 있는 여러가지를 가르쳐주는 그것이, 근데 이거 어딨어? 힌트가 있어야 되는데. 아, 오! 잠깐! 자, 이거 없애고요. 자, 얘를 마력 반지 끼고 점화로 바꾼 다음에 얘 불쌍하게 죽여보죠. 얘 얼렸다, 녹였다. 점프. 버섯님 어서오세요. 버투더섯. 자, 일단 많이 때려놔요. 아이고, 아파요. 죽을 뻔했다. 이걸 쏴놓고 얼려버리면, 어? 독소리? 여기도 뭔가 있는 것 같은데? 아니, 뭔가 땡기는 게 있어야지 이게. 일단 독소리. 어? 아! 야, 너 일로 와봐. 독소리.